어머니는 저기 보통 혼자 이렇게 집에 계시면 아니 다른
어머니 빵 터지셨다. 어머니 빵 터지셨다. 어머니 터지셨다 이제.
아니 제일 좋아하시는 노래가 어떤 뭐 트로트나 뭐 노래 좋아하시는 노래가 뭐
어, 이, 어 이런 질문은 이런 질문은 좋다.
못다한 사랑.
어?
못다한 사랑이요?
이게 어떻게 하는 거죠?
이게 어떻게 하는 노래가 누군?
한 소절 한번 할까요? 자.
아직도 못다한 사랑. 그렇게 하나요?
아직도 못다한 사랑.
근데 아빠한테 되게 혼나겠다.
아직도 못다한 사랑.
어머니 이런, 이런 노래 괜찮 괜찮나요?
이거 다 차인데 요리 못해.
혹시 저희 아버지 찰리박이라고 그 노래 모르세요?
아, 전혀 모르는데.
아 노래는 모르시는구나.
나는 빨간 사과 당신을 비춰도 오직 한 사람 사랑합니다.
어우.
아, 사랑이 좋아서 오늘도 난 춤을 춘다.
이건 이건
어, 어머니 신경 신경 났어. 신경 났어.
아니 어머니 지금 일부러 안 들으셔 일부러.
신경 났어.
아 이거는 나는 그 아버님 첫사랑이
지금
저보다 못생겼어요.
어!
엄마가 더 이뻐요. <laughs>
아 근데.